뿌리고 뿌리고 격추. 와. 와. 꼬리 돌진이네요. 와. 빼! 어. 돌진. 덮쳐. 아. 갈라. 이연배기까지. 와. 덮쳐. 돌진. 와. 덮쳐. 뻥, 뻥, 뻥. 벌레가 다 막아주죠? <laughs> 와. 뻥. 벌레가 다 막아주죠? 갓벌레. 와. 뿌리고, 뿌리고, 밟아. 찍어. 돌아와. 킹. 뿌리고. 어, 뭐야. 바닥 맞았네? 오. 오, 머리가 벌써 파괴. 역시 벌레의 힘인가. 뭐 했다고 머리가 벌써 파괴되는 것이지? 수속성의 힘인가? 밟아. 백 브레스. 덮쳐. 따닥! 아, 이걸 이렇게 하라고? 이거 약간 도박인데? 아, 와. 빠바. 우와. 오, 벌레 격추!
비원 애기 꿍. 와. 와. 몰랄랄랄랄랄랄. 할켜. 태. 어. 아. 할퀴고. 뻥. 아. 뻑. 괴롭혀. 머리 안 바, 안, 불, 안 발라졌다. 머리에 발라야 되는데? 착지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? 한 번 더 할켜. 됐어. 괴롭혀. 우와. 백 브레스. 할켜. 아니네. 벌레가 막아주죠. 할켜. 에, 여긴데. 와. 셀레기. 모아쏘기. 다다. 할퀴고. 뽕. 아, 올려치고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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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브레스. 와. 할켜. 뻥. 따다. 오! 뿌리고 모아쏘기. 따다. 궁, 빠. 모아쏘기. 뿌리고 뿌리고 난 찍고. 어, 튕긴다. 아, 튕긴다. 우와! 튕긴다, 튕긴다. 아파. 벌레야, 너의 힘을 보여줘. 알키고 잡기. 아니야, 머리에 맞춰야 돼. 뿌리고 뿌리고 격추. 뭐야? 특수격추 해제. 아, 특수상태 해제. 아, 아, 뿌리고 뿌리고 돌고. 진액이 없네요. 빨리 상처.
오, 멍 때린다. 상처. 음, 충고는 쾌적해요. 그러고 돌진해. 이런 것도 따라가서 찍으면 돼. 비연백으로 빠져나오고. 쾌적하죠? 청청청청. 빠. 얘는 준중량이라니까. 어, 풍화, 돌진 이런 것도 따라가면 돼요. 찍어. 아! 꼬집었네? 그리고 착지 찍어. 백 브레스. 탱! 머리 딜루저. 비연베이까지 빠지고 뿌리고 찍어. 빠지고 왈 키고 한 번 더 찍어. 백 브레스. 어, 스태미나. <laughs> 스태미나 스태미나. 야, 할켜. 올려치고 격추. 비연배기. 원래나 좀 먹입시다 이거. 원래 밥 주고. 우리는 다음 격추를 위해 상처를 또 만들고. 백 브레스 할키고. 아니네. 진액. 뿌리고 뿌리고. 난 진액 시간. 뿌리고 뿌리고. 음, 돌고 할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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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잖아! 안 되잖아! <laughs> 너무 가까웠나? 아니, 된다며! 속았어 또. 또 속았어 또. 한 번 더. 쏴. 빠져. 할켜. 브레스. 음, 벌레가 막아주죠? 아니, 날개, 날개 맞았네? 앙, 앙, 밟아. 비연메이까지. 머리. 빠.
돌고. 백 브레스 조심. 이연배기. 밟아. 아, 백 브레스. 할퀴고. 찍어. 음, 공중에 있는데. 뻥, 뻥, 뻥. 너 풀렸네? 상처. 뿌리고. 할퀴고. 펑, 펑, 펑. 일로와. 맞아, 이거. 이것도 맞아. 탱! 와, 한 번 더 맞아. 맞아, 이것도. 할퀴고. 셀레기. 뻥. 아, 벌레 격추! 아, 기특해! 아, 기특해! <laughs> 기특, 기특! 핵기특! 킹벽한 수렵이었다. 너무나도 킹벽한 수렵이죠. 명예 중량이라고? <laughs> 아, 무기 중에선 근데 그, 그러니까 저 뭐지? 저, 저 뭐야? 네루미 무기 중에서는 충곤이 제일 쓸만한 것 같아. 다른 네루미 무기는 그냥 다 그냥 그런데 충곤은 네루미 무기가 확실히 좋은 것 같아. 개세다. 지금까지 잡은 거 중에 가장 빨랐다. 해머보다 더 빨랐던 것 같은데? 너무나도 유연해서. 역시 공중엔 공중인가? 공적공.